안녕하세요. 암 전문의 김자영 원장입니다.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린 이런 원리, 그 다음에 이 그림들, 어, 이것들을 확인하면요. 어, 어떤 결론에 이르게 되냐면, 우리가 개별적으로만 생각을 하면 우리는 탄수화물도 먹으면 안 되고 단백질도 먹으면 안 되고 지방도 먹으면 안 되고, 자, 운동도 하지 말고 움직이지도 말고 스트레스도 받지 말고 가만히 있는 상태, 어, 그 상태면은 암세포는 성장하지 않는다예요. 우리가 아무것도 음식을 안 먹고 스트레스도 받지 않고 움직이지도 않는다는 거는 생명활동 자체를 안 하면, 아, 그럼 암세포 성장 안 한다라는 의미로 결론이 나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, 한 가지 한 가지의 개별적인 지금 우리가 결과에 집착하는 거는 암치료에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. 어, 이걸 말씀드리고 싶고요. 근데 이 절식을 하는 거, 그다음에 금식을 하는 거는 어느 기간 동안은 이 원리에 의하면 도움이 될 수 있거든요. 어떤 분들이 도움이 될 수 있냐면, 첫 번째, 자, 어떤 이유에 의해서 나는 절대로 대학병원에서 표준치료를 받지 않을 거예요. 전 수술도 안 하고 항암도 안 하고 방사선도 안 하고 표적치료도 안 하고 어떤 치료도 받지 않을 거예요 하는 분들이라면 어떤 일정 기간 동안, 이것도 너무 장기간 하는 건 도움 안 돼요. 어떤 기간 동안 절식을 한다든지 금식을 한다는 거는, 자, 암세포 성장을 멈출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거는 사실입니다. 자, 두 번째, 하지만 표준 치료를 받는 분들, 자, 우리가 여태까지 이천이십이 년도까지 나와 있는, 자, 이렇게 하면 암치료 성적이 가장 좋았다라는 그 표준치료, 그거를 받는 분들, 지금 받고 있는 중이거나 받을 예정이거나 지금 끝난 지 육 개월이 채 안 된 분들이라면, 자, 음식을 과도하게 절식하는 것 또는 금식해서 체중을 빠뜨리는 거는 암치료에 결국 표준치료를 받는 분들에게는 도움이 안 되는 게 임상적으로 환자들을 볼 때의 결과입니다. 자, 세 번째. 자, 탄수화물, 단백질, 지방 어느 것 하나 음식이 나쁘다 좋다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먹는 방식만이 중요할 뿐입니다. 자, 탄수화물, 단백질, 지방 모두가 다 중요한 음식이고요. 자, 어느 게 나쁘고 어느 게 좋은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어떻게 좋은 재료로 어떻게 해서 만들어서 드시느냐가 가장 중요하다. 자, 네 번째, 어떤 것을 너무 과하거나 적게 드시는 것보다 적절한 양, 그 다음에 좋은 재료로 먹는 게 여러분 암 치료하는 게 가장 중요할 겁니다. 그래서 우리 환자분들 음식 때문에 고민하는 분들 보면, 한 끼를 정말 즐겁게 음식 먹는 시간을 막 기다려서 행복하게 드시는 분들이 너무 없으세요. 항상 머릿속으로 아, 이거는 이 음식은 먹으면 암세포를 키울 거야, 이건 어쩔 거야, 이거 계산하다가 정작 중요한 거, 자, 식사할 때 즐겁게 한 끼를 너무 행복하게 먹고요. 그때 나오는 엔돌핀, 그 다음에 그때 스트레스 호르몬이 쭉 줄어들거든요. 자, 그게 더 오히려 암 치료하는데 여러분들에게 더 많이 도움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우리 암 환자분들이요, 오히려 지금 돌아봐야 될 거는, 자, 내가 먹는 음식의 재료의 질이 얼마나 좋은가, 어, 그거랑요, 나는 정말로 한 끼를 너무 행복하게, 그다음에 식사하는 시간을 정말 기다렸다가 즐겁게 먹고 있는가, 그거에 더 집중하는 게 현명하고요. 그다음에 우리 대학병원에서 지금 하고 있는 표준 치료는 정말 세계적으로 가장 좋은 치료 성적을 내고 있는 들이기 때문에 어, 암세포를 사멸하는 거는 좀 그쪽에 맡기고, 나는 내 몸의 정상세포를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할까, 그거에 집중하면서 식사하시는 게 정말 지혜롭게 암치료하시는 거다, 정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우리 암 환자분들 한 분 한 분, 어, 제가 오늘도 응원합니다. 화이팅!